네, 안녕하세요. 평생연금 투자연구소 리치퓨쳐 대표 주식왕입니다. 자, 오늘은 어, 매매 전략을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오월 초에서 중순까지 매매 전략을 좀 봐야 되는데요. 어제 시황에서는 추천주를 좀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종목이 이제 어, 요 자리, 어, 그러니까 여기 세 개죠. 어, 차트 세 개. 음, 요 세 개에서 위로 올라가든지 밑으로 내려가든지 이제 분기점이 될 거라고 했는데요. 어, 지금 열한 시 사십삼 분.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여기 이제 요렇게 양봉이, 어, 약하다. 약하고 이제 음봉이 나오면 좀 밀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 조금 밀릴 가능성도 있는데, 저는 뭐 지금 뭐 양봉, 음봉의 이 단편적인 모습보다는 길게 보면은 상승 추세라고는 보여집니다. 어, 길게 보면 어, 지금 뭐 정배열이 다 나와 있고, 어, 단기 조정일 수도 있어요, 여기가. 근데 저희는 일단은 어, 그러니까 추세가 나쁘진 않습니다. 반등이 분명히 나왔고, 어, 단기 조정으로 볼 수도 있는 지금 상황에서, 어, 일단 저희는, 예, 저희 저 리치퓨처는 일단 오월 초까지는, 어, 오월 초까지는 계속 현금 확보, 예, 계속 현금 확보. 예, 뭐 마이너스 영 점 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아니면 플러스 뭐, 어, 플러스 일, 이 퍼센트 이런 건데 뭐 빨리 안 올라가고 약하다 이러면 빨리빨리 싹 정리해서 현금 확보. 어, 현금 확보. 거기에다가 삼월, 사월, 사월에 수익 난 거 있잖아요. 사월에 수익 난 거. 사월에 수익 난 것 중에 예를 들어 퍼센트로 사월에 수익 난 게 백이다 이렇게 잡으면 한 사십 정도는, 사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요번 사월에 매매하다가 좀 묶여서 골치 아픈 거 있죠. 아니면 조금 골치 아플 듯 말 듯 잘라야 될 듯 말 듯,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를 정리하는 데 쓰세요. 그 사월달 수익률, 수익금은 좀 떨어지겠습니다만 대신 이렇게 정리하면 현금이 좀 많이 생기죠. 예, 그래서 저희는 계속 현금 확보로 가겠습니다. 오월 초까지는. 예, 그래 놓고 볼게요. 오월 초에 어떻게 할지. 예. 그리고 지금 그러면 추천드린 거, 어, 종목 추천드린 게 있죠. 종목 추천드린 건 어떻게 되냐. 그거는 오늘 매수한 것까지만 하고 가만히 두세요. 어, 가만히 스탑이야, 스탑. 예. 어, 키움증권은 지금 한번 볼게요.
여기는 이제 바닥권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시장이 이제 상승세가 나와야 얘가 고점을 돌파할 거예요. 어, 증권주니까 주식이 안 가면 얘도 안 가요. 어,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요거는 어, 일단은 어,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시장 괜찮아지는 흐름 때 다시 돌아설 거예요. 그때 매수. 예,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그때 하세요. 오케이. 자, 이해되시죠? 그렇게 하고, 어. 그 다음에 이마트. 이런 게 뭐 문제가 있습니까? 이마트 좀 주식 좀 편하게 하자고요. 주식 좀 편하게. 예. 이것도 일단 매수한 물량만큼만 보유하시고 대기. 예, 대기. 연중 최저점이잖아요. 어, 이 년 내 최저점입니다. 여기서 뭐, 뭐, 이게 몇, 몇 퍼센트 빠졌어요? 이 퍼센트? 뭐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빠졌다고 하면 부들부들 떨 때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뭐 크게 걱정하실 거 없고, 음, 그냥 보유. 예, 보유. 음. 정용, 정용진, 여기 누구지? 정용준 부회장이랑 뭐 같이 샀다 생각하고 갖고 계세요. 예, 무책임한 게 아니라 책임을 다 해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는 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음, 두산 밥캣. 음. 오늘 잠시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했어요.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했는데 뭐, 음, 그 자리 그 수준입니다. 예, 그대로 이것도 보유. 예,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지 않습니다. 기관 연기금 계속 들어오고 종목 자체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이 조금 위축되니까, 어, 그게 이제 조금, 어, 그러니까 시장이 위축될 거라고 일단 저는 보는 거예요. 어, 지금 대한민국 그 어떤 시장에서도 뭐 오월 초까지 현금 확보라고 말하는데 아마 없을 겁니다. 우리, 여, 저희 리치퓨처밖에 없, 저밖에 없을 거예요. 갑자기, 갑자기 뭐 오월 초까지 현금 확보, 어, 사월 달에 수익 난 거 중에, 어, 한 사십 퍼센트를, 어? 지금 뭐 묶인 종목 이런 거 정리하라고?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 응? 그러니까, 음, 조금 불안불안한 느낌을, 그러니까 왜 그런지는 브이아이피 시황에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일단 그냥 하세요. 그렇게. 예. 제 시황 계속 듣고 매매하시는 분들은요, 어, 일단 그렇게 좀 하세요. 예. 그리고 지수로 좀 볼게요. 지수로 보자면 뭐 나쁠 건 없어요. 지금. 어, 지금 당장 나쁠 거 없습니다. 추세도 이탈한 거 없고, 어, 우상향으로 그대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차트상으로도 여기서 이제 골든 크로스 나면서, 어, 정배열이에요. 정배열. 어, 정배열. 그 다음에 오늘 외국인들도 뭐 매수를 했습니다. 한 삼백억 정도. 어, 삼백억 정도 매수를 했기 때문에, 뭐 이게 뭐 지금 크게 문제될 게 없어요. 아, 이백삼십오억이네요. 어, 아무튼 이 종가에 들어와서요. 종가에. 종가 매수를 했어요, 얘네들이. 예, 장중에 계속 파랗게 나오다가 기간만 사천억 매도를 했는데요. 일단 저희는 뭐 이제 사월 달에 좀 수익 났다가 어 이제 여기서 약간 엇박자가 났어요. 좀 많이 먹을 수 있는데 못 먹고, 어 조금 먹고, 또 오늘도 한 종목 한 삼 퍼센트 어제까지 수익 났었는데 매도 신호 드리자마자 갑자기 밀려가지고 조금 좀 지, 약간 좀 뭐랄까요, 미스 났다. 약간 빗 맞는 느낌인데 뭐 손해는 아닙니다. 손해 보진 않았는데 아무튼 어 일단 저희는 오월 초까지 어 현금 확보 개념으로 오월 초면 이제 이십오, 이십육, 이십구, 삼십, 그 다음에 오월 일, 이, 삼, 칠, 팔, 구, 십, 십일, 십 거래일, 십 거래일, 오월 십일까지 십 거래일. 요 동향을 좀 보자고요. 어, 이해되시죠? 어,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그 뭐 기술도 좋고 뭐 급등주도 좋고 신고가 돌파도 좋고 다 좋아요. 뭐 눌림목도 좋고 뭐 저점 매매 다 좋아. 좋은데 지수를 이기는 장사가 없어요. 지수를. 예, 항상 지수가 먼저입니다. 지수가. 안 그러면 이건 뭐하러 켜놓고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지수를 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지수 자체도 지금 뭐 문제될 게 크게는 없어요. 지수 이, 이 지금 시각적인 면만 본다면. 근데 어, 그, 이 이면에, 이면의 내용을 제가 좀, 어, 생각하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니까 저희 제 방송 들으시고, 어, 이 매매에 참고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짜증나죠. 수익 난 거 좀, 어, 한 사십 퍼센트 반납해라 그러고. 대신 현금이 들어와요. 그 다음에, 어, 매매를 좀 소극적으로 하자 이러니까 조금 짜증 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전략적인, 어, 행동이기 때문에 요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예, 제 의견은. 예. 그, 그런데도 이게 손이 계속 나가는 분들이 있어요. 예, 매매가 계속 되는 분들이 있는데, 어, 뭐, 그거는 뭐 개인 자유니까 할 수 없는 거고, 어, 아무튼, 어, 일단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예. 어, 그렇게 하고, 오월 초까지 아니잖아요. 그럼 잘 가잖아요. 그럼 사면 되지 또. 예. 아니, 주식 사면 되잖아요. 뭐 그렇게 문제예요? 예. 자, 아무튼 저는 일단 조금 지금부터 한 십 거래일 정도는, 음, 뭐 얼마 안 되네요. 십 거래일이야 봤자 뭐. 예, 조금 짧게 치고 빠지는 형식의 매매를 일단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이랑 할 거고요. 예, 그런 느낌으로 좀 가겠습니다. 그래서 현금 확보를 좀 많이 하는 걸로, 예, 그렇게 할게요. 예, 자, 음, 자, 여기까지 하고, 어, 자, 그 다음 뉴스 하나 보겠습니다. 예, 뉴스.
어, 우리나라가 지금 계속 추경을 예산을 편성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국채를 또 삼조 육천억 정도 발행을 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 경기 살리기 뭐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하는데, 이런 것들도 좀, 어, 그러니까 추경이라는 거는 뭐 잘 해보려는 의지는 알겠습니다. 아, 그게 뭐 나쁘다는 건 아닌데요. 추경한다는 건 추가적인 어떤 예산을 편성한다는 거잖아요. 추경. 이거 자체는 뭔가를 지금 예측을 잘 못한다는 거야. 아, 예측을 잘 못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음, 추경 육조 칠천억 원 편성, 미세먼지 줄이고 경기 살린다. 음, 이게 나오죠. 미세먼지 줄이고 경기 살린다. 그 추경한다는 게 뭐가 좋은 게 아닙니다. 뭘 잘못 봤다는 거야. 어, 요만큼 필요할 줄 알았는데 이만큼이 더 필요하다는 거는 넣으면 되지가 아니에요. 그건 그게 아니고 뭔가 지금 어떤 흐름이나 판도, 판세를 잘못 읽어가지고 어, 병력을 이만큼 투입했는데 실패했다는 거야. 더 집어넣으라고 증원을 요청하는 겁니다. 근데 매 해마다 이렇게 추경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 썩 딱히 뭐 아주 잘하는 일은 아니에요. 그게. 예. 정말 잘하는 건 뭡니까? 예산 편성을 딱 했잖아요. 근데 남아. 약간 남아서 알뜰하게 딱 소비하고 남겨가지고 다음 해로 넘어가는 게 좋죠. 예. 근데 과연 이렇게 된 적이 있었느냐? 한 번이라도. 예. 그건 없죠. 뭐 모자라서 자꾸 뭘 한다는 거지. 세수는 자꾸 증대가 되고. 예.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게 세금이라 그러잖아요. 어, 이런 게, 이런 게 이제 한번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예. 아니, 산에서, 어, 뭐, 남편, 뭐, 시어머니 다 죽어가지고, 무, 묻어, 호랑이한테 죽어서 묻어둬도 마을로 안 내려가는 거예요. 왜 안 내려가냐고 물어봤더니 세금 때문에 안 내려간대. 옛날 그 뭐, 설화가 있죠. 그런 이야기가. 그래서, 어, 세금을 뭐 많이 걷고 그런 게 아니고, 아무튼 이런 거 추경 이게 어, 좋지 않습니다. 그 사이에서 또 미세먼지 줄이고 경기 살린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수소차 충전하는 쪽이나 이쪽에 또 한 육천억 원 정도 예산을 편성을 했어요. 그래서 어, 요쪽의 테마도 아직은 죽지 않았다. 어, 수소차, 그 다음에 미세먼지 관련 어, 테마, 요쪽에 아직도 지원이 계속 어, 이제 현실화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음, 아직은 미세먼지 쪽은 괜찮다라고 보는 거고요. 추경을 여기서 많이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여기서 어, 계속 이제 하는 거죠. 음, 자, 요렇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어, 자, 첫째 현금 확보. 예, 오월 초까지, 예, 오월 십일까지예요. 십일. 십일일에 봐야 십 거래일밖에 안 됩니다. 시, 실제 거래일로 따지면. 예, 십, 십일 거래일, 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십일일이네. 이거 조금 소극적으로 대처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 이거 못, 못 하시진 않겠죠. 예, 그래서 요렇게 하고, 어, 천천히 좀 보겠습니다. 어, 천천히 좀 볼게요. 예. 아무튼 저희는, 어, 요렇게 방향을 잡기로 했습니다. 아, 시장에서 아마 저 혼자 이럴 거예요, 아마. 예. 근데 요 방향으로, 어, 갑니다. 예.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또 너무 좀 늦게 또 방송했네요. 예. 천천히 들으세요. 아무튼 하루에 한 개는 하니까. 예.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시고요. 속도 좀 늦추겠습니다. 예, 속도 좀 늦추고 현금 확보, 어, 하겠습니다. 예. 현금 확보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앞에 다시 들어보세요. 다시. 그거 다 있어요. 예, 무슨 소리야 하시면 앞에 다 있다니까. 예. 요 방송 앞쪽에 다 있어요. 예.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